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시니로다. 아멘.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우리가 매주 서로 이야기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인사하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겁니다. 이 놀라운 일을 혹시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길 바랍니다. 물론 당연히 세상적인 부와 명예 축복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것만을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뛰어넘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 한 사람이 구원받아 천국에 이르기까지 그런 일들, 그 역사, 그게 진짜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기적은 사람이 변하는 게 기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기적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이 이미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에서 시작되고 있어요. 왜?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 왔다는 거 아닙니까? 예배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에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순간에 다 변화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성장시켜 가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한다. 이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배 드릴 수 없지요. 그러나 언제부턴가 한국교회와 유럽교회와 미국교회와 전세계 교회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언제부턴가 의전, 형식, 그런 어떤 율법주의에 갇혀서 예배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사랑하면 만나고 싶잖아요. 누군가 사랑하면 함께하고 싶잖아요. 사랑하면 다른 시간들 다 제쳐놓고 그 시간에 맞추잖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약속을 맞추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이 담겨 있어요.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발걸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길 바라요. 여러분, 지미 핸드릭스라고 알고 있습니까? 기타리스트이죠? 너무나 유명한 기타리스트. 그리고 싱어송라이터입니다. 많은 음악 팬들과 평론가들은 이 지미 핸드릭스를요, 락과 블루스 음악에 있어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아티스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영국에서 첫 번째 성공을 거둔 후에요, 1967년에 미국의 이제 몬테레이 팝 페스티벌에서 국제적인 명성을 얻습니다. 그는 너무너무 유명한 사람이었고 그의 연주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감동을 받고 지금도 어떤 기타리스트의 그냥 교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의 인생은 부와 명성을 얻었지만 행복했을까요? 여러분, 지미 핸드릭스에 대해서 일화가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일화죠. 그런 여러분, 공연 중에 갑자기 그의 기타를 부숴버리는 퍼포먼스를 해요. 그리고 또 얼마 후에 그가 공연 중에 많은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환호하고 지미 지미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때 그가 갑자기 몸짓을 멈추고 무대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침묵하며 한동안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환호성을 지르던 이 관객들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그때 지미 핸드릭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진정한 평안, 참된 평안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진짜 평안, 참된 평안을 아는 사람이 있으면 무대 뒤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초청했어요. 그러나 아무도 이 갑작스런 초청에 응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는 약물 과용으로 죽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와 명성을 얻고 인기를 얻으면요, 행복한 것 같아요. 어떤 목표를 설정해놓고 그 목표를 이루면 우리는 정말 만족하고 기쁠 것 같아요. 로또에 당첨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룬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아니에요. 그러나 인간은 허무해지길 바래요.
인간은 완벽하지 않아요. 무엇인가 무엇인가를 이루면 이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만족하지 않고 정말 신기해요. 허무감이 밀려와요. 이걸 많이 느끼는 것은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대형 집회라든지 지금 이 설교 끝나고 나면 인간의 힘으로 바라볼 때 밀려오는 허무감이 있어요. 무대나 배우나 인기인들이 여러분 공연을 마치고 나면 그 뒤에 찾아오는 이 허무가 너무너무 힘들게 그 사람을 짓누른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까? 신기해요. 만족함이 없어요. 인간은 만족함이 없습니다. 평안을 얻고 싶지만 평안을 얻을 수가 없는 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코비드19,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아니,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우리 삶 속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고, 우리는 또 다른 시간들을 준비해야 될지 몰라요. 불안합니다. 이 코로나19를 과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년 말까지 갈 것이다. 백신이 나와도 여러분, 치료제가 나와도 여러분 바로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세상이 주지 않는 진짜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소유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가 샬롬에 대해서 이렇게 번역했어요. 샬롬. 그건 하나님의 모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모두가 다 불안하고 염려하는 가운데, 지금 위기 가운데 있는 가운데 신기한 사람들이 있어요. 동일하게 어렵고 동일하게 힘든데요. 어떤 사람들을 바라보면요, 참 평안해 보여요. 기쁨이 넘쳐 보여요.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환경이 어렵고 힘든데도 늘 웃고 있는 것일까? 무엇이 도대체 그 사람을 기뻐하게 만드는 걸까? 즐겁게 만드는 것일까? 아니, 또 심지어 그들을 바라보면요, 인상도 온화해요. 인자해 보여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근데 그들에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해보고 물어보면요, 그들은요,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세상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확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프랑스에서도요, 왠지 모르게 여러분이 관공서에 가나 관공서나 상점이나 어딜 가는데 거기서 친절하게 대하고 늘 웃으면서요, 무엇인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있어요. 그런데요, 그들에게 다가가서 이야기해보면요, 크리스찬일 확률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평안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교회 안에서 얼마든지 분쟁이 있고 사단이 가장 많은 곳이 교회 아니니까요. 왜? 우리는 성숙되어가는 과정이고 영적인 환자들이 다 교회에 모여 있으니까요. 그런데 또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0장 우리 19절 22절을 봅시다. 요한복음 20장 19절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짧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이제 제자들에게 찾아갑니다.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손과 이 못자국을 보여줘요. 근데 그 예수님이 찾아갔을 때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어떻게 내 자기의 인생이 펼쳐질지 몰랐어요. 이제 도망자 신세로 살아가야 되는가. 정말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첫 마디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20장 19절 22절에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20장 26절까지 이야기해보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세 번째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세 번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진짜 부활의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의 역사하심, 그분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는 두 눈으로 확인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진짜 평강이 있어요. 근데 그 평강의 근원은 뭔지 아십니까? 평강을 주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잘 보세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뭘 주셨어요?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창세기로 넘어가 보세요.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고 흙으로 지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 그 아담이 생명이 되었다, 온전한 인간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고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 살 때 그들 안에 결코 평안이 없어요. 결코 평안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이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경험하고 난 뒤에 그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더 이상 염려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들을 쫓고 있는 유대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로마의 병정들 앞에서 두려움에 떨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당당히 교회 앞에, 성전 앞에 나아가서 예수에 대한 복음을 전했어요. 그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걸, 죽음을 이기신 분이시라는 것을 이제 확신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말씀 위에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 고백을 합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어떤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 하나님의 선, 인간의 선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 그래 때때로 인간이 보기에는 그 길이 힘들고 어려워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지금 인도하고 있다. 내 삶 속에 실패와 좌절도 있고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도 처할 때도 있지만 또 갑작스럽게 질병이 찾아올 때 있지만 하나님은 이 일들을 통해서 내가 지금 생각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의 삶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평화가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평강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잖아요. 이 평강은요, 히브리어로 샬롬이에요. 앞서의 샬롬. 하나님의 모든 것이다. 하나님의 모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에게 평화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평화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평강이 있습니까? 근데 어느 때는 믿음이 좀 있을 때는 은혜 받았다고 생각할 때는 막 평강이 있다가 또 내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으면 막 불안하고 염려합니까? 이게 인간적인 모습이죠. 당연함이죠. 현실을 살아가는 인간의 연약함이죠. 그러나 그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나의 부족한 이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라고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이사야서 26장 3절 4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구약의 이사야를 통해서 주셨던 이 말씀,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평강에 이를 수 있는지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좀 집중하며 듣고 이번 한 주도 이겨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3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저는 우리말로 이 번역된, 이 개역개정에 번역된 이 번역이 너무 좋아요. 예전 성경에는 평강에 평강이 이르도록인데 오히려 더 새로 번역된 성경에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똑같은 의미겠지만 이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라고 했을 때 이 심지가 견고한 자는 곧 어떤 사람이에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겠죠? 심지가 곧은 사람이니까. 근데 언어 성경에 보면, 히브리 언어 성경에 보면 이 흔들리지 않는다, 심지가 견고하다라는 것은요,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그 마음을 주님께 세우는 것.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평강에 이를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세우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세우는 자가 평강에 이르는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 심지가 견고한 자, 흔들리는 마음을 주님께로 세워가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날마다 자신을 세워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막연하지 않아요. 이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 말씀으로 우리의 기준을 삼고 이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이 말씀으로 중요한 순간에 말씀에 따라 선택을 해 나아가며 늘 우리의 마음을 말씀 안에 두고 주님께로 세워가는 것이에요. 그 사람에게 평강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염려와 근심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부족하고 연약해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자예요. 그러나 그것 자체를 인정합니다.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했잖아요. 지금 저희 현실은 너무 힘듭니다. 왜 이렇게 이 프랑스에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팍팍한가요? 왜 내 뜻대로 안 되는 건가요? 근데 왜 나를 하나님 이곳에 보내셨는가요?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셨겠죠. 네가 선택했잖니. 물론 우리의 선택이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주장하셨잖아요. 내 마음을 움직이셨잖아요. 하나님, 저는 두렵습니다. 염려됩니다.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이렇게 해요. 말씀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을 주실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줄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경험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청년이 한 수도사에게 자기의 소원을, 자기의 꿈과 미래, 인생의 이 정말로 인생의 큰 계획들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그 수도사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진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수도사가 오히려 역으로 그 청년에게 질문해요. 자네는 어떻게 하면 인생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는가? 그러니까 그 청년이 이야기해요. 부와 명예를 얻고요, 정말 아름다운 미모의 이 아내를 얻고 여자를 만나고요, 그 다음에 정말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막 여러 가지를 나열해요. 한참을 듣고 있다가 그 수도사가 씩 웃으면서 그 청년에게 이야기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여보게 그 모든 것 안에 평안이 없으면 헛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성공을 쫓고 성공을 찾습니다. 아니, 편안한 삶을 살기 원해요. 여러분, 진짜 편안한 삶을 살기 원합니까? 근데 우리가 그렇게 소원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가는 것 같은데 평안하게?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니고서는 우리 안에 진짜 영원한 평안이 없더라고요. 만족감이 없더라고요. 끊임없이 문제는 새롭게 발생하더라고요. 왜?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이 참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사야서 26장이 기록될 당시의 이 배경을 살펴보면요, 아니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당시는요, 이스라엘의 가장 어려운 시대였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서 북이스라엘은요 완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죠. 남유다도 하나님을 떠나서요, 그 시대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에 대해서 앗수르가 섬겼던 우상들을 섬겼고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은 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남유다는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때에 히스기야 아버지 아하스 왕이 그 우상을 숭배함으로 인해서 이 히스기야 때에 또 앗수르의 공격을 당하잖아요. 정말 힘든 시기에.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 이사야 하반 이 후반에 또 넘어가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제 신흥 강대국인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 그 이후에 이제 또 이 페르시아 바사와 메대가 일어나서 이제 고레스 칙령으로 인해서 그들이 또 회복될 것까지 하나의 이 이스라엘의 이 후반의 역사에 대해서 쫙 이야기하는 그 가운데 어떻게 평안할 수 있어요? 두렵고 염려가 되지요. 근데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25장에 그들이 이제 회복시킬 것이고, 그리고 26장에 또 하나님의 찬양과 감사가 나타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이 약속의 말씀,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이 메시지를 듣고 평안할 거예요. 즉 어떤 사람이 이 시대에 어떤 사람이 평안할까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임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으로 내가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세워가는 자, 그 남은 자, 소수일지라도 그 사람들에게 진짜로 평강이 찾아올 것이다. 즉 뭐예요? 너희들이 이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말씀을 믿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삶을 돌이키는 자, 그들에게 너희들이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너희들이 두 눈으로 확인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26장에 주셨을 때 평강이란 말하는 것 자체가 사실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어요. 평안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마음 하나님께로 두고 세워갈 때, 그게 쉽지 않겠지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세워가고 세상에 흩어져 있던 나의 마음들을 모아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석을 생각해 보세요. 강력한 자석이 다 끌어당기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가 달라붙어 있을 때 우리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왔나요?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여러분 어떤 마음이 있었나요? 두려움이 있습니까? 복잡한 마음이 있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 때 우리는 영적으로 알아야 돼요. 우리 한번 로마서 8장 5절 6절 읽어봅시다. 로마서 8장 5절에 6절입니다. 자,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가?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고 테스트하고 사단이 주는 것인가? 나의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인가를 알 수 있어요. 육신의 일을 따르는 자는 결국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기도 제목이 있고 큰 문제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응답은 가장 기본적으로 평안과 함께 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포기하고 정말 다스려서 무시하고 그냥 일을 외면해서 찾아오는 그 평안이 아니라 진짜 기도하다 보면 이런 마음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이 길을 열어주셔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 마음이 진짜 들 때 하나님의 응답이 찾아와요. 여러분 지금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평안하기 힘든 시간들이 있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마음이 무너지지 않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 일 가운데 하나님께 더 나아가십시오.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세워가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미세한 음성이 있을 거예요. 그때 그 음성 가운데 찾아오는 커다란 평안이 있을 겁니다. 그 평안을 누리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